저는 여기 대전의 반석 아파트에 와 있습니다. 어, 이 아파트의 기운을 보고 어, 여기 사신 분이 지금 암이 있으세요. 그래갖고 여기 와서 수맥을 차단하고 어, 기운을 잡아서 좋은 집을 만들어 드리고 편안하게, 그리고 마음이 편해야지 모든 병을 이겨낼 수 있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어, 여기에는 기운이 이 집의 위치를 봐서는 기운이 안쪽으로 먹어 들어와요. 그래갖고 이 파장이 안쪽에서 움직이는데 안 좋아요. 터마다 기운이 있는데 그 기운을 돌려서 이쪽으로 다 들어오게 해가지고 기운을 좋게 해드리고요. 어, 지금 여기 보면은 지금 많이 머리에서 많이 눌리고 있어요. 어떤 안 좋은 기운들이. 수맥 차단과 기운 잡아놓고 여기 안에 있는 영적인 존재들, 그러니까 터주를 없애는 그런 저기를 하고요. 여기 여사님이 이, 여기서 주무신 데서 어떤 파장에서 어떤 병이 걸렸는지 파동을 한번 읽어보고 어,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안, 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여기가 이제 안방 여기 주무시는 자리인데요. 자, 여기서 파장을 한번 파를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이건 파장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물결파인데 와서는 내 몸을 자꾸만 때리면서 반발력을 잃어야 되는데 계속 제 몸을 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이 옆으로 돌면 그런 현상이 현저히 줄고, 어, 반대로 돌면 엘로드의 각도, 파장의 각도는 작아져요. 이 물이 흐르는 개울에 큰 돌을 놓게 되면 물이 잘 내려가다가 마려워지는 그런 현상으로 해서 예, 물결에 힘이 약해지는 뜻이 이 엘로드가 움직이는 게 작아져요. 여기서 지금 이런 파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파장을 갖고 있는데 제가 여기서 혈침을 놓고 어, 예, 혈침을 놨습니다. 그 어떤 파장이 움직이나 어, 위장파를 걷어낸 다음에 수맥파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혈침을 놔가지고 지금 엘로드가 안 움직이죠. 자, 앞으로 좀 앞으로 움직이겠습니다. 다시 움직이죠. 자, 바로 내려올게요. 혈침을 맞은 자리는 예, 딱 서요. 자, 여기 이 자리에 지금 좀 하시면서 병을 얻으셨는데요. 그 파장을 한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머리를 여기다 두시죠. 네, 여기다 두시는데 한번 볼까요? 잠을 잘 못 주무시네요. 불면증 비슷하게 얕은 잠에 주무시고 잠을 자고 일어나면 피곤하시죠. 네. 자, 한번 여기 볼까요?
여기가 가슴 부위예요. 가슴 부위. 가슴 부위 오니까 보면은 이 요 파종이 나와요. 그죠? 이, 이 파종이 이 오래 이런 파장을 갖고서 오래 있으면 암이 걸릴 수 있는 요건이 만들어져 있다면 몸에 그 암이 자라나기 시작해요. 이것도 위험한 거고. 자, 이게 보면은 기라는 게 발생이 되고 있어요. 그 외에는. 그 몸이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이 하체 쪽보다 몸이 좀 무거울 거예요. 붓거나 아, 이런 현상이 있을 겁니다. 여기, 여기는 기의 파가 있어갖고 옅은 잠을 주무실 수 있어요. 만약에 머리가 이쪽에 가 있다면은 잠을 전혀 잘 수 없는 그런 파장이에요. 수면제를 먹고 술 마시고 그러면 잘 수 있어요. 근데 그냥 맨정신으로 잘 수가 없는 그런 잠자리예요. 자, 혈침을 빼겠습니다. 자, 아까 같은 좀 전에는 없어, 어, 이 파가 없었었죠. 네. 예, 지금 확 오니까 막 두드려 패네 나를. 이 몸을 탁탁 쳐요. 그러면서도 계속 움직이죠. 음. 자, 이제 이게 수맥파. 여기 이제 잠자리를 좋게 할 거고요. 음, 나가서 한번 저쪽 방을 한번 볼까요? 자, 이 방도 어, 한번 볼게요. 여기도 물론 수맥파가 어, 있습니다. 자, 아까 좀 전에 저쪽 방에서 같은 방향이거든요. 이, 제가 등을 치니까 엘로드가 적어졌죠.
네.
파장이. 파장이 많이 적어졌죠. 네. 반대로 돌아서면, 돌아서면서는 커져요.
제 아이디가 그 드릴까요? 저 상관없는데.
이 엘로드가 서야 되는데 계속 치고 있어요.
월요일 날 안에 무조건 세 개 받아놓을게요.
이런 힘을 갖고 있는 파장이 오고 있고요. 자, 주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모든 저희의 이 다 있어요. 아, 지혈이라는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갖고 어, 자, 여기도 한번 볼까요? 자, 똑같죠? 여기도 파, 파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수맥이 있다, 수맥파. 그러니까 지구 자전파가 올라오는 거예요. 예. 지구 마그마의 열 에너지가 파장을 만들면서 오면서 수맥보다는 예, 그 암반, 암반의 이 종류, 그 종류에 따라서 파장이 바뀌고 있습니다. 지구 자전파가 와서 수맥, 물에 영향을 받는 부분은 물이 고여있는 부분에서 영향을 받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오면서 물이 고여있으면 와다 흔들리다가 아래 위로 쳐요. 그러면서 올라와요. 그래서 우리가 물을 찾을 수가 있는 거고, 아, 그런 조건을 만들어준다고 저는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제가 이제 이 집의 구조를 머릿속으로 다 어, 입력하고, 어, 자, 우선 이 집에, 아우, 음, 뭐야. 이 집의 기운을 잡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섰죠? 엘로드 상에서는 지금 요 부분만, 요 부분이 이렇게 이 상태로 다 예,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 기운이 저쪽에 있다는 얘기예요. 엇나 있습니다. 엇나 있, 있기 때문에 이 기운을 이쪽으로 돌려가지고 이 집 안쪽으로 다 들어올 수 있게 예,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자, 어, 기운을 <clears throat> 이쪽으로 돌려놨습니다. 예, 지금 좀 돌려놨고요. 이 수맥파가 있어요. 제가 이제 각 방마다 돌아다니면서 수맥파를 확인하고 했는데 이 파장을 지금 인열로 다 없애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인열을 이 집 안에다 가득 채워놨습니다. 그래갖고 여기는 좀 전과 틀리게 엘로드가 움직이질 않습니다. 예. 어때요? 안 움직이죠? 네. 이 수맥파 차단이 인열로 다 모든 방에 모든 방에 이렇게 지금. 자, 이쪽에도 보면은 좀 전과는 달리, 예, 지금 제가 여기 베란다도 자, 이렇게 차단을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이 바깥에 지금 바깥쪽으로 다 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아파트 안에는 엘로드가 안 움직이죠. 자, 바깥으로 나가겠습니다. 자, 움직이죠. 인열이 들어온 찬 부분은 멈춥니다. 인열로 꽉 채워가지고 수맥 차단을 완료하였습니다. 예전에 이렇게 어른들 말씀하시던 저기 터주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터줏대감.
네.
네, 그 터줏대감을 없애겠습니다. 지금 어떤 느낌이 있어요. 살기가 좀 있네요. 싸한 느낌.
음.
무서운 느낌이 들지 않았었나요? 집에서 혹시?
저요?
네.
그런 건 못 느꼈어요.
못 느꼈어요?
네.
근데 <laughs> 다른 사람이 느꼈다고 하던데.
예, 있어요. 살기가 있어요.
느꼈대요?
응?
나도 지금 엄침해.
살기가 있어요. 자, 지금서부터 이 내 몸, 내 집안에 내 허락 없이 들어와서 에, 거, 거주하고 아니 애경사를 참견하고 막 이런 안 좋은 영, 영적인 기운들을 제가 찾아서 없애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엘로드가 움직이고 있어요. 자, 볼까요? 이게 이제 이 집엔 터주들이 상당히 많은데도 많아요. 근데 이제 이런 데는 이제 보통 한 열다섯에서 열아홉 정도가 터주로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 이제 살기를 가지고 싸한 느낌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집안의 분위기가 안 좋아지죠. 이 집안에 있는 가전제품들이 소리가 많이 줄을 거예요.
이게 곳곳에 많이 사람들 생활하는 거하고 똑같이 해요. 내 집안에 들어와서. 그래서 어, 어느 집 가면 막 소리 나는 집도 있어요. 네. 어느 집 가면 막, 막 그릇, 막 설거지하는 소리, 막 그릇 막 던지는 소리, 막 칼, 칼, 이게 도마에다 뭐 자르는 그런 소리, 막 이런 게 나요. 네. 그런 집들도 가서 이렇게 해서 다 잡아서 없애면 그 소리가 없어져요. 그, 그, 이 영적인, 아, 막, 싹 올라오네, 그냥. <laughs> 그리고 여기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한 뭐 이십오 층, 오십 층 뭐 올라가도 수맥 파와 파장, 그러니까 지구 자전파가 아, 끝까지 올라가요. 근데 사람들이 아, 우리 집은 뭐 이십오 층이요, 삼십 층이요, 우리는 무슨 수맥이 올라와? 안 올라와? 뭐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근데 지구 이 대기권까지 올라가요. 산소가 있는 부분은 이 파장이 올라간다 보면 돼요. 자, 이렇게 이제 영적인 기운을 다 잡았습니다. 이 터주가 한 열네 개 정도 이 파장을 갖고 있는 영적인 기운들이 들어왔어요. 자, 한번 보실까요? 이 파장은 제가 한번 이렇게 볼게요. 자, 이 사람영이면은 엘로드가 뱅글뱅글 돌 정도다 힘이 좋아요. 에너지가 있어갖고. 자, 제가 돌리는 게 아니고 여기 지금 여기 종이 안에 있는 영적인 기운이 파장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저는 파장을 읽어내는 거고요. 그걸 그대로 엘로드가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엘로드가 뱅글뱅글 도는 거는 사람 영이 강해서 이 엘로드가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 자, 이건 사람 영들이에요. 그래갖고 터주라고 하죠. 네. 사람이 들어와서 사람 집에 들어와서 터주, 자기 집 마냥 사는 영적인 존재들. 네, 허락 없이. 그래서 잡아서 없애고요. 자, 좀 전에 기운을 잡았, 잡았죠. 한번 기운을 한번 들어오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이게 엘로드가 기운을 읽었을 때 반대쪽에서 약간씩 움직였었거든요. 지금은 기운을 읽으니까 바깥쪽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만한 기운이 들어와요. 네, 큰 기운이 있었네요. 어, 기운이 좋은 기운이 있었네요. 그래갖고 어, 기운이 이제 잡혔고요. 이제 각 방마다 이런 기운 다 들어와요. 여기에서도 들어올 테고, 엘로드로 이게 이제 기운을 체크해 보니까 이렇게 들어왔고, 예, 좀 전에 여기 공기청정기가 좀 소음이가, 소음이 컸었죠. 네? 이거보다 컸었죠. 기억나세요? 일단은 한번 보세요.
네.
지내시면서 점차적으로 귀의 소음들이 좀 줄어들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열이 덜 나고, 음, 그런 저기가 됐습니다. 자, 이로써 여기 대전 반석, 어, 아파트 칠 차에 와서, 어, 수맥 차단을 하였습니다.